자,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주식 라운지 최 대표입니다. 오늘 시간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릴 거고, 현재 시장 장 시작하는 여덟 시 오십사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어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이밍 잡아 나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지 이 부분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고, 현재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 나타나고 있는 이 흐름들 정확하게 한번 짚어드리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 안에서 어떻게 하면 수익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지 한번 정확하게 파헤쳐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제 아홉 시 조금 전이라고 했는데 새벽에 잠깐 깨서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확인하다가 아주 충격적인 것을 봤습니다. 자, 새벽에 자다 깨서 화면 캡처해서 온 건데 주가가 오만 팔천 원까지 떨어져 있고 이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하락분이 찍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애프터마켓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주가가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찍히면서 브이아이가 발동됐냐 해서 찾아봤는데 다행히, 다행히도 일시적인 현상이었고, 뭐 호가 오류 아니냐, 뭐 대량 매도 실수 아니냐, 시스템적으로 오류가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러한 얘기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laughs> 네, 이런 새벽에 또 해프닝이 있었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흐름 말씀드릴 건데 지금 정규장에서는 오히려 상승세를 타고 있죠. 즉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원전주, 이 원전 테마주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SMR 부문 관련해서 기대감 그리고 정부, 정부의 원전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병행 정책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이 과도한 기대감, 과도한 기대감에 주의를 하되 분명하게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흐름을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나타나는 변동성에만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된다. 그래서 오늘, 그래서 새벽에 주가를 확인하자마자 머리에 망치를 맞으면서 이게 대체 왜? 왜 이렇게 나타났지 하면서 잠이 확 깨버렸습니다. 네, 주주 여러분들은 푹 주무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그냥 애프터마켓에서 일어났던 저스트 해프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저처럼 혹시라도 놀라셨을, 놀라셨을 우리 주주 여러분들 계실까봐 네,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다시 한번 신고가를 달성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가가 상승분을 많이 보여주고 보합권을 유지한다든지, 지금 당장에 우리한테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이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주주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가 꼭 대응해 나가셔서 지금이라도 저점 구간에서, 저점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수량들을 어떻게든 더 쌓아가기 위함입니다. 즉 십오만 원, 주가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정말 나중에 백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 잉여 현금 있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저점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수량 쌓아가시길 바라고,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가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죠? 미국과 중국의 갈등으로 인해서 해외 증권 시장의 흐름들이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단 말입니다. 다우존스도 여전히 눌림목 구간이고 나스닥 또한 눌림목, 에스피 오백도 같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도 한번 봐주시면 삼천칠백십일 포인트를 달성을 하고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오늘 기준으로 삼천칠백육 포인트에 머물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코스피가 하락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죠? 지금 이 글로벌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와 미국의 셧다운 가능성, 그리고 중동에 나타나는 이 지정학적 리스크 등등 투자 심리가 굉장히 위축이 되면서 코스피가 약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 중소형주 코스닥 시장에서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면서 지수의 부담들을 계속해서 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또 외인들 투자자들이 환율 급등 상황에서, 지금 환율 천사백 원대인데 환율 급등 상황에서 일부 차익 실현에 나선 것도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근데 코스피가 이렇게 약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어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에 이 에스엠알에 대한 기대감과 이 뉴스케일 파워도 같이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이 뉴스케일 파워도 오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들을, 즉 좋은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반대로 반도체 반도체에 대한 수급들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죠? 가장 큰 상승세를 이끌었었던 엔비디아는 여전하게 팔 퍼센트가량 하락세를 보여주고 꾸준하게 음봉으로 장을 마감을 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추세가 꺾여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수급들, 즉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수급들이 자연스럽게 주가 눌림목 나타내면서 이 원전 테마주로 쏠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원전 테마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시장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방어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어 종목으로 수급세가 들어오면서 긍정적인 시너지를 내고 다시금 신고가를 찍어주고 있는, 즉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코스피가 하락을 하면서 이 리스크를 회피하려고 하는 자금들이 중소형주에서 빠져나와서 대형주로 이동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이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원전에 대한 대형주, 즉 우리나라 국내 일 위 대장주로 달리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대형주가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고, 특히 외인들의 환차익까지 고려한 이러한 전략적 매수에 나서면서 코스피가 하락하고 있는 국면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역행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지금 코스피 하락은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불안과 글로벌 이슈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두산에너빌리티는 그 와중에 이 원전에 대한 테마 안에서 그리고 외인들의 수급에 이렇게 힘입어서 상승세를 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 안에서 자금 이동이 두산에너빌리티에게 유리하게 작용한 측면 또한 있죠. 거래량도 계속해서 받쳐주면서 외인들과 기관들의 매수세까지도 달라붙어주고 있다라는 거고, 이러한 흐름들이 지속이 되면 과거에 이십 년 전이었죠. 이천오 년, 이천육 년에서 이천팔 년 사이에 대호황 사이클이 다시금, 다시금 돌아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 부근에서 모아져 있던 수량들 꾸준하게 쌓아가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고, 분명하게 저점 구간에서, 저점 지금 구간 아닙니다. 저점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률 굉장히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 이 흐름들 절대 놓치지 말고 꽉 잡아 가셔라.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투매 물량 던지시는 분들 나중에 정말 땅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대응 확실하게 잘 하셔서 분명하게 차트 변동성 크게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저점 구간에서 수량 쌓아가는 모습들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주식시장이라는 거에서 안목에 대한 것을 늘릴 수 있게 저희가 도움도 드리고 있고, 실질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따라서 타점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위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창도 열어놨으니까 댓글로 두산에너빌리티 신고가 가자, 신고가 가자라고 달아주시고, 이 댓글을 보고 다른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매 물량 던지지 않을 수 있게 신고가 가자라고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큰 이벤트 하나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러한 선물들도 꼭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되겠죠. 저 얘기가 잠깐 샜는데 다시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려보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차트 아래쪽에 보시면 외인과 기관 그리고 개인의 보유수량 체크하실 수가 있는데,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기관입니다. 그 아래 초록색깔 얇은 선이 개인인데, 지금 보유수량에 대한 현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죠? 개인과 외인들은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와 반대로 개인들은 차익 실현 매물들이 출회를 하면서 계속해서 수량들을 줄여나가고 있는 모습이다 이거예요. 외인들은 분명하게 일 차 랠리, 일 차 랠리가 나오기 전부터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을 해서 수량들을 쌓아갔고, 개인분들은 점점 이만 원 선에서부터 점점 하락하고 있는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매매 동향까지도 정확하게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새벽에 애프터마켓에서 나왔던 물량들 육십만 주가량 매도세를 보여주고, 개인들은 역시나 천만 주가량 매도를 한 모습이었죠. 지금 이 천만 주가량 되는 물량들을 투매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저는 너무 아쉽고, 지금 외인과 기관들은 꾸준하게 물량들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기관계의 사모펀드가 가장 많이 물량들을 모아갔고, 어제자 기준으로 금투, 금투에서 삼십만 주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 전체적인 흐름들이 계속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외인과 기관, 즉 통칭 세력이라고 하는 것들에게 넘겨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절대 투매 물량 던지지 마시고 계속해서 수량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주주 여러분들만이라도 투매 물량 절대 던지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주가 상승분에 있어서 세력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는 만큼 공매도까지도 한번 체크를 해 주셔야겠죠. 혹시나 공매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공매도가 뭔지 설명하고 넘어가 보자면, 이 공매도는 주가 하락을 예상하고 주가 하락에 베팅을 하는 세력입니다. 즉 없는 주식을 빌공짜를 써서 빌려서 먼저 팔아요. 그래서 현금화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현금을 가지고 나중에 주가가 하락했을 때, 주가가 떨어졌을 때 다시 싼 가격에 팔았던 수량만큼, 수량만큼 구매를 해서 상환을 하게 되죠. 그래서 비싼 값에 팔았던 현금을 가지고 싸게 사서 상환을 해버리면 여기에 대해서 차익이 남겠죠. 그래서 이 수익률을 가지고 차익 실현을 하는 하나의 투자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공매도에 특화된 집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공매도 혹시라도 생각 있으신 분들 굉장히 조심해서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 공매도의 기본 구조가 이렇게 흘러간다 했죠. 주식을 기관이나 증권사에서 빌려온 다음에 현재 가격에 매도를 하고 주가 하락했을 때 다시 저가에 매수해서 상환을 하는 방식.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차익을 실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매도가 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까지 따져보자면, 주가가 떨어져야, 주가가 떨어져야 공매도는 차익 실현을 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대량의 공매도가 한 번에 출회를 하면 당연하게 주가 하락에 압력을 주게 됩니다. 왜냐? 사람들의 심리까지도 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공매도는 떨어져야 돈을 버는 애들인데 갑자기 얘네들이 엄청 많이 몰려오네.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나? 이러한 심리적인 요인들이 작용하면서 이 매도세가 출회를 하고, 매도세가 나오면 당연하게도 주가 하락에 압력을 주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심리적 불안을 이용을 하고 있다, 공매도 세력들이. 그래서 공매도 잔고가 많으면 투자자분들이 불안해하면서 매도를 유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매도의 흐름들, 즉 이 심리적인 이 싸움들을 굉장히 계속해서 진행을 해 나가야 되고, 수급이 왜곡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외인이나 기관들이 공매도를 통해서 이 수급을 조절을 해 나가면서 주가를 일부러 눌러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공매도 흐름 한번 살펴보시면, 이 공매도 잔고의 변화는 세력의 의도나 이 외인들의 수급을 파악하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횡보세를 이어주고 있다가 지금 다시금 주가 상승분, 이러한 모멘텀이 확실하게 잡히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 점점 이 수량들을 정리를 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과거에 이천만 주까지 모아갔었는데 지금 현재는 천칠백만 주까지 떨어졌다. 계속해서 공매도를 상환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흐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신다면 아, 앞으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 올라갈 흐름들이 많이 남았구나 인지를 할 수 있겠고, 공매도 수량이 점차 줄어나가고 있다라는 건 과거의 일 차 폭등, 이 일 차 폭등에 있었던 기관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즉 눌림목 구간과 굉장히 정확하게 맞물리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외인들이 공매도를 상환을 해 나가면서 매집 준비를 마친 신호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 공매도와 외인 매집의 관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 외인들은 공매도를 통해서 주가를 눌러놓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싸게 흡수하는, 즉 개미털기를 하는 이 전략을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후에 공매도를 상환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흐름들을 많이 만들어 나가고, 이 과정에서 시장가 매수가 들어오면 주가는 급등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요약을 해서 말씀드려보면, 외인들의 전략이 항상 비슷한 패턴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공매도, 그리고 매집, 그리고 상환, 급등 유도, 요렇게 흐름들이 가장 많이 나타나죠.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이 공매도 흐름까지도 정확하게 파악을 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짤막하게 말씀드려봤고, 지금 이 시장에 가장 큰 변동성을 줄 수 있는 게 이 외인들, 그리고 기관, 통칭 세력이라고 하는 것들이 가장 주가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러한 이 외인들의 흐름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이 미국과 중국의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굉장히 고조가 되고 있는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고 있죠? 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에 갈등이 재점화가 됐고, 이십오 년도 초부터 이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미국이 관세 강화 그리고 첨단 기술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를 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여기에 맞춰서 희토류, 희토류라고 하는 이 반도체 생산 그리고 배터리 산업을 겨냥한 압박을 가해 나갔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이 반도체 업계 슈퍼사이클을 불러일으킬만 하다가 다시금 눌러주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날개를 달고 날아갈까 싶다가도 다시금 주가 잠깐의 눌림목을 보여주는 모습을 나타냈고, 역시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잠깐의 눌림목을 만들어냈었다. 지금 다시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입장, 즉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은 시월 초에 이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백 퍼센트 추가 관세를 예고를 했다가 다시 중국의 반응을 보고 물러나고, 이런 심리적인 이런 눈치 싸움들이 굉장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구일에 경주에서 열릴 이 에이펙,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이 양국 정상의 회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이 일시적인 확전 자제 분위기가 형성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런 미중 무역 갈등이 이 글로벌적으로 그리고 한국의 경제에 미치는 영향들 한번 따져보면 공급망이 굉장히 불안정해지겠죠. 반도체 그리고 배터리, 희토류 등등 이 핵심 산업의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거고, 한국 경제에 직격탄이 우려가 됩니다. 한국은 대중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대미 수출의 이십 퍼센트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데 이 고래 싸움에서 새우 등이 터지는 상황이 반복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직접적으로 이 환율 그리고 수출, 투자까지도 이러한 심리에 굉장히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에이펙 회담을 계기로 일시적으로 휴전 가능성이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이 기술에 대한 패권 경쟁과 공급망 재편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특히 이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 전기차, 원전 등등 전략산업에서의 규제 그리고 맞대응은 지속이 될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중 갈등이 심화가 되고 고조가 되고 있는데도 이 두산에너빌리티, 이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기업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 수혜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려보면, 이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기업이 뭐죠? 이 SMR 그리고 대형 원전을 중심으로 여러가지 기술력들을 보유한 이 대표 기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국내외 원전에 대한 확대 정책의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수가 있다라는 건데, 지금 이 미국과 그리고 유럽의 원전 투자 확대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냐면, 미국은 이 중국과의 기술 패권 경쟁 속에서 에너지 안보 확대를 위해서 원전 투자 확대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 역시 이 러시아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원전에 대한 재도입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해졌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여기 이 해외 원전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고 글로벌적인 이 수주 확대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계속해서 수주건들을 따내가고 있고, 환율 효과나 이 외인들의 수급이 미국 갈등으로 환율이 천사백 원대 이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수출 기업인 두산에너빌리티는 환차익에 대한 수혜 또한 가져갈 수가 있다 이겁니다. 이 외국인들의 투자자 입장에서도 환율을 고점에서 매수를 하고 환율이 안정됐을 때 다시 수익 실현을 하는 이러한 전략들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외인들의 매수세 유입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정책적인 수혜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데, 지금 한국 정부는 이 미중 갈등 속에서 어? 이 전략산업 육성 정책을 강화를 하고 있고 원전이 그 중심에 있지 않습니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국내 원전 설비 기술의 이 핵심 공급자이기 때문에 정책적인 지원과 수주 확대까지도 기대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인지를 해주시고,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흐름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지금의 이 미중 갈등은 단순한 외교적 충돌을 넘어서 기술 그리고 에너지, 금융까지 전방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복잡한 이 국제 정세 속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그리고 에너지 자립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 중장기적 성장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핵심 기업으로 떠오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SMR 기술, 그리고 글로벌의 수주 경험, 그리고 환율 수혜, 외인들의 수급, 정책적인 지원까지 지금 이 모든 요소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리고 있는 지금이 바로 전략적 판단이 가장 필요한 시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이러한 흐름들을 꼭 잡아 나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시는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감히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이 흐름들을 읽고 타이밍을 잡아 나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확실하게 정해 나가는 거, 지금이 시작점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다시 새로이 두산에너빌리티 매수 생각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정보 싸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러한 정보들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 이러한 무기를 가지고 꼭 승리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준비한 큰 이벤트 참여도 많이 부탁드리고, 댓글로 신고가 가자, 신고가 가자 한마디 달아주시면서 앞으로의 두산에너빌리티 흐름 더 집중해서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내용 가지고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라운지 최대표였습니다.